장민호 자신이 작곡한 노래로 하객들에게 감동을 선사. 감동적인 순간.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거행을 넘어 그가 가족과 친구들에게 깊은 감정을 표현하는 특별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결혼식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 중 하나는 바로 장민호가 자신이 작곡한 달콤한 멜로디의 노래를 부르며 하객들에게 선물한 장면입니다. 자작곡, 진심 어린 감정의 표현. 결혼식이 진행된 직후 장민호는 마이크를 들고 무대에 올라 특별한 작품을 선보였습니다. 이 노래는 단지 가사와 음이 아닌 그의 사랑과 인생에서 중요한 부분을 나타내는 진심 어린 감정을 담고 있습니다. 장민호가 작곡한 이 노래는 부드럽고 감미로운 선율을 가지고 있으며 그가 아내에게 품고 있는 깊은 사랑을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노래의 가사는 미래에 대한 다짐과 사랑하는 사람에 대한 존경을 담고 있으며 그의 목소리와 눈빛 속에서 그 사랑은 더욱 진실되고 영원한 것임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감동적인 순간, 장민호가 노래를 시작하자 결혼식의 분위기는 즉시 고요해졌습니다. 부드럽고 유려한 멜로디가 흐르며 로맨틱한 공간과 어우러져 많은 하객들이 눈물을 글썽였습니다. 모든 하객들은 그가 아내에게 느끼는 진심 어린 사랑을 온전히 느낄 수 있었고, 이는 평생 함께 하겠다는 약속이자 아름다운 미래에 대한 희망을 전달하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음악 공연이 아니라 사랑의 달콤한 행동, 그리고 장민호가 사랑하는 아내와 하객들에게 보내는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그의 자작곡은 이날의 결혼식에 더욱 따뜻하고 깊은 연결감을 만들어 주었습니다. 하객들에게 특별한 선물. 자작곡은 신부에게만 주는 선물이 아니라 결혼식에 참석한 모든 친구들과 가족들에게 주는 특별한 선물이었습니다. 장민호는 음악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나누며 결혼식을 더욱 특별하고 잊지 못할 순간으로 만들었습니다. 신부의 행복한 미소와 가족들의 다정한 시선, 친구들의 감동적인 눈빛을 볼 때 장민호의 결혼식에서 이 순간은 누구나 기억할 수 있는 가장 아름다운 장면 중 하나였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음악은 단순히 축제의 공간에서 사람들을 하나로 묶는 것뿐만 아니라 각자의 마음속 깊은 곳에까지 닿을 수 있었습니다. 음악을 통한 사랑의 표현. 장민호가 자작한 노래는 단지 하나의 곡이 아니라 그가 품고 있는 진심 어린 사랑과 고마움, 그리고 그의 인생에서 중요한 사람들에 대한 감사의 표현이었습니다. 음악은 감정을 연결하는 훌륭한 다리가 되어 따뜻하고 로맨틱한 분위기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번 자작곡을 통해 장민호는 그의 음악적 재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아내에게 대한 강한 사랑과 다짐을 나타냈습니다. 그의 결혼식은 단순히 행복한 이벤트일 뿐만 아니라 그 순간에 참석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에 깊은 흔적을 남긴 특별한 사건이었습니다.